예수님을 전하는 아줌마.
샬롬! 오늘은 예줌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 성령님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이 말씀에 순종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다는 건 제자들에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예루살렘에는 얼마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무리들이 살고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곳에서 백이십 명이나 되는 사람이 함께 모여 있다는 건 엄청난 모험이고 위험한 일이었어요. 기억나시죠? 제자들이 십자가에서 다 도망갔던 거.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달라졌어요. 도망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요, 성령님이 오시길 기다리는 무리를 정확하게 밝히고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밝혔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해서 끝까지 자리를 지켰던 여자들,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예수님의 동생들까지 있었다고 성경은 콕 집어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동생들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걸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막 비아냥거렸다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런데 분명 죽어서 예수 형을 무덤에 넣었는데 삼 일 있다가 그 형이 살아난 거예요. 그 살아난 형을 두 눈으로 보면서도 믿어지지 않는 이 현실 속에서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게 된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 무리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모여 있는 거예요. 이들이 성령님을 기다리면서 무엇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죠? 맞아요. 마음을 같이 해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대요. 마음을 같이 한다는 건 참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마음을 같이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간절히 원했던 한 분, 바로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대요. 여러분, 성령님을 만나고 싶으세요? 힘써서 기도해야 된대요. 기도가 답이에요. 십오 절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오로지 기도에 힘썼던 사람들의 수가 백이십 명이래요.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데 베드로에게 갑자기 한 말씀이 떠오른 거예요. 십육 절에서 이십 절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베드로에게 생각난 이 말씀은 다윗이 쓴 시편이에요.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자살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이미 다윗을 통해서 예언되었던 일이라는 것이 떠오른 거예요. 유다가 자살해서 그의 배와 창자가 터져버려서 그 땅을 아겔다마 피밭이라고 부른다고 했잖아요. 이것이 시편 육십구 편 이십오 절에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라는 걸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시편 백구 편 팔 절 말씀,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아, 유다의 직분을 다른 사람이 맡아야 하는 거구나. 이것을 베드로가 기도 중에 깨닫게 된 거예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래서 유다를 대신해서 한 사람을 뽑는데 어떤 사람을 뽑아야 하나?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날부터 승천하신 날까지 항상 함께했던 한 사람을 뽑아야 한다고 기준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사도는 예수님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말씀하신 거 기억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될 거야. 내 증인이 되어야 해. 그런데 여러분, 왜 콕 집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해야 한다고 말했을까요? 예수님이 행하셨던 수많은 기적들, 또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일까지, 이것은 실은 논란의 여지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냥 끝이 안 좋은 훌륭한 선지자였어, 이렇게 말해버리면 되니까요. 여러분, 엘리야도 사람을 살렸고요. 엘리사도 사람을 살렸어요. 쉽게 말하면 예수님도 엘리야와 엘리사처럼 그렇게 기적을 일으키는 훌륭한 사람이었어, 이렇게 말해버리면 되거든요. 그런데요, 부활은 달라요. 부활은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일이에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은 다시 또 죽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까지도 계속 살아계시는 거예요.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확실한 증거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람으로 보느냐 하나님으로 보느냐가 바로 부활했냐 안 했냐 이것으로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의 이 복음의 핵심은 바로 부활이에요. 로마서 일 장 십사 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말씀처럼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선포예요. 앞으로 사도행전에서 제자들 또 바울의 설교를 읽게 될 텐데요. 그들이 전하는 복음의 핵심을 잘 보세요. 그것은 계속해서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사도들의 부르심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증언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선포해버리는 부활이라는 거예요.
저는 두 번의 암 선고를 받으면서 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진짜 믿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저는 죽는 게 두려웠거든요. 그런데 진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건 지금도 살아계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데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부활해서 영원히 함께 살게 되는 거거든요. 죽으면 죽기까지 날 사랑하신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건데 그 행복한 영원한 삶의 시작인 죽음이 두려웠다는 건 이 진리를 진짜로 믿지 않았다는 거더라고요. 혹시 예전에 저처럼 죽음이 두려우신 분이 계시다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진짜 믿고 있는 것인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달라요. 저에게 암을 통해 주신 가장 큰 은혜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머리로만 알고 있었다는 걸, 그리고 믿지 않았다는 걸 깨닫게 된 거거든요. 그 후 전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축복해요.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그들은 주님의 뜻을 구하며 요셉과 맛디아를 놓고 기도했고 제비를 뽑아 맛디아가 열두 제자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사도행전 일 장이 끝이 납니다. 오늘의 암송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한 번 하면 여러분이 세 번씩 하는 거 알고 계시죠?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하나를 세워, 하나를 세워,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너무 잘하셨어요. 오늘도 선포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너무 잘하셨어요. 자, 오늘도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말씀대로 읽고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유다를 대신해서 맛디아가 뽑혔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맛디아가 뽑혔습니다. 저희도 뽑아주세요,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시길 원합니다. 부활로 선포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이 진리를 우리가 믿게 해주세요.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세상을 넉넉히 이길 줄 믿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이 믿음을 주세요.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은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사도행전을 읽어가면서 우리에게 이 믿음을 주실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